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장난감 곰인형을 영어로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bear 곰이에요. Teddy bear, 장난감 곰인형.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teddy bear.
Doll, doll.
Doll, 인형, 인형을 영어로 doll, doll, 영어로 doll, doll, 인형이라는 말입니다.
Doll, doll, doll.
Doll, doll.
Doll, doll.
Toy, toy.
Toy, 장난감, 장난감을 영어로 toy, toy, toy shop 하면은 장난감 가게, 그렇죠? Toy, 장난감.
Toy, toy.
Toy, toy.
Toy, toy.
Dress, dress.
Dress, 옷이라는 말입니다. 예쁜 옷, 정장을 여자들이 입는 옷을 dress, dress.
Dress, dress.
Dress, dress.
Dress, dress.
Pet store, pet store.
Pet store, pet store. Pet은 애완동물이고요. Store는 가게니까 pet store 하는 얘기는 애완동물 가게. Pet store, pet store.
Pet store, pet store.
Pet store, pet store.
Pet store, pet store.
Puppy, puppy.
Puppy, 강아지. 강아지를 영어로 puppy, puppy. 개는 영어로 dog, dog. 개의 새끼 강아지를 영어로는 puppy, puppy.
Puppy, puppy.
Puppy, puppy.
Puppy, puppy.
Bicycle, bicycle.
Bicycle, 자전거. 자전거를 영어로 bicycle, bicycle.
Bicycle, bicycle.
Bicycle, bicycle.
Bicycle, bicycle.
Kite, kite.
Kite, 연입니다. 연을 영어로 kite. 하늘에 날리는 연은 바람이 불어야 날릴 수 있죠. 영어로 kite, kite. 연을 kite, kite.
Kite, kite.
Kite, kite.
Kite, kite.
Candy store, candy store.
Candy store. Candy는 사탕이고 store는 가게니까 candy store 하면은 사탕 가게. Candy store, candy store.
Candy store, candy store.
Candy store, candy store.
Candy store, candy store.
Purple, purple.
Purple, 자주색. 자주색을 영어로 purple, purple.
Purple, purple.
Purple, purple.
Purple, purple.
Shelf, shelf.
Shelf, 선반. 선반을 영어로 shelf, shelf, 선반, 선반, shelf, shelf.
Shelf, shelf.
Shelf, shelf.
Shelf, shelf.
Counter, counter.
Counter, counter. 계산대를 영어로 counter, counter. 계산대, counter, counter. 카운터에서는 돈 계산하고 밥 먹고 나갈 때 돈 주고 하는 것을 영어로 counter, counter. 계산대, counter.
Counter, counter.
Counter, counter.
Counter, counter.
Grape, grape.
Grape, 포도라는 말입니다. 포도, 포도를 영어로 grape, grape.
Grape, grape.
Grape, grape.
Grape, grape.
재밌죠?
네.
여러분도 큰 소리로 따라해 봤겠죠? 여러분 항상 말이죠, 이 단어 공부를 할 때는 큰 소리로 외쳐가면서 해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은 이게 머리에 기억이 잘 안 됩니다. 머리에 쏙쏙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복 반복해서 큰 소리로 외치는 거 잊지 말고요. 이번에는 우리말로 직접 한번 또 내용을 들어봅니다.
욕심 많은 소녀. 수지는 아주 욕심 많은 소녀입니다. 그녀는 보이는 것은 모두 다 가지고 싶어 합니다. 그녀는 스무 개의 곰인형과 서른 개의 인형, 사십 개의 장난감, 오십 벌의 옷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지의 아버지는 수지가 원하는 것은 뭐든지 사주십니다. 수지와 수지의 아버지는 시내를 걷고 있습니다. 거리의 한 모퉁이에 애완동물 가게가 있습니다.
아빠, 유리창 안에 있는 저 강아지 좀 보세요.
수지가 외쳤습니다.
아빠, 나 저 강아지를 갖고 싶어요. 지금 갖고 싶어요.
좋아, 수지. 강아지를 사줄게. 그녀의 아버지가 말합니다. 그들은 강아지를 집에 데리고 옵니다. 수지는 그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집에 오는 길에 수지는 멋진 빨간 자전거를 봅니다.
아빠, 나 저 자전거가 갖고 싶어요. 그것도 지금!
수지가 졸랐습니다. 좋아, 수지, 자전거를 사줄게. 그녀의 아버지는 말합니다.
그때 수지는 커다란 파란 연을 봅니다.
아빠, 나 저 연을 가져도 돼요? 그것도 지금 당장에요.
수지, 지금도 충분히 가졌다고 생각하지 않니? 그녀의 아버지가 묻습니다.
싫어, 아빠. 나 지금 저 연을 갖고 싶단 말이야.
수지는 소리칩니다. 좋아, 수지. 연을 사줄게. 그녀의 아버지가 말합니다.
사탕 가게에 가도 돼요?
수지가 묻습니다. 그러자꾸나, 얘야. 가자. 그녀의 아버지가 말합니다. 수지는 선반 위에 있는 자주색 사탕을 가리킵니다.
저게 갖고 싶어.
그녀는 말합니다. 가게 주인 아저씨는 그 사탕은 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마법의 사탕입니다. 그 사탕을 먹는 사람에게는 이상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단지 보여주기 위한 사탕인 거예요. 수지는 비명을 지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계산대로 뛰어올라가서는 사탕을 집습니다. 그리고 사탕을 입에 물고는 먹습니다.
음, 포도맛 사탕. 알겠어요? 난 갖고 싶은 것은 다 가질 거예요.
수지가 말합니다. 갑자기 수지가 자주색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일이지? 어, 나 좀 도와주세요.
수지가 외칩니다. 그때 그녀의 몸은 점점 부풀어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큰 포도로 바뀌고 있어요. 수지는 몹시 후회합니다. 하지만 너무 늦습니다. 이제 그녀는 포도입니다. 수지는 욕심을 부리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야기 잘 들었죠? 그러니까 욕심 부리면 안 돼요. <laughs> 네.